Yeah, this is just a side gig.
여러분들 미코는 맹지TV. 이거 감히 말씀드려도 되겠죠 여러분들? 맞죠? 미코는 맹지TV. 아, 아 안녕하세요. 이렇게 어?
Demolition is my mission.
어? 올라가네? 이게 무조건 한 놈 묶이고 시작이긴 해.
Too many humans.
야, 뒤 좀 누가 안 보나? 어. 형이 봐. 그런데? 어?
Down in Plasma Town. I dive, people don't survive.
<laughs> 아쉽게 됐네 켄지야.
Buzz! Certified Lot Destroyer. Too many humans.
아, 까비. 데려가! 에이, 빨리 데려갔었어야지. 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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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꼴. 끝! 어? 후퇴하라! 아, 이게 이래 된다고?
Demolition is my mission.
와, 씨.
Certified Lot Destroyer. Another critic. Certified Lot Destroyer. Another critic.
좀 기다렸다가.
Another critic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켄지 소리에게 돈 강 나왔는데. 아, 제발! 아, 씨발, 진짜.
Defeat.
와, 레전드.
I dive, people don't survive.
아, 이거는 씨발 켄지가 잘한 거지, 이 씹새끼들아. 이런 애들이 진짜 그거라니까는. 어? 꼭 저거 막 축구팀 이런 거 하면은
Rampage and rescue.
꼭 저 새끼들. 어, 같은 팀, 같은 팀 욕할 새끼들. 아. 아, 크로우도 지금 옆에서 짤짤 짤짤 존나 빡치고. 나 내가 나를 나갈 거야. 싫어 싫어. 나갈 거야. 아, 크로우. 아, 이 새끼 쌉치네. 그래야 저 그리퍼야 쟤 좀 죽여봐. 저 싸가지 없는 년 들어오면. 아, 근데 저만 좀 한다 지금 보니까. 그러니까 너가 제일 못하는데 역할이 있다 크로우라서. 지금 그리퍼야 써라 그냥 좀. 아, 진짜.
Another critic.
어.
Certified and ready for destruction.
궁 넣어, 궁 넣어, 궁 넣어. 그래. 아, 이기고 있긴 함. 이기고 있긴 함.
Demolition is my mission.
아, 근데 크로우 지금 저 새끼, 아, 저 새끼도 진짜 어간재수 없는 애다 진짜. 어, 옆에 와가지고 옆에 막 형들 바쁜데 동전 조금 들고 와서.
I'ma break everything.
와, 일로 패스. 그래서 저 봐봐, 저, 저 봐, 형아들 노는데 지금. 아, 공 데려가, 공 데려가. 그래, 잘했다, 잘했다. 이제 쟤 못 넣어. 얘들아 어떻게 안 되겠나. 아이고 아이고. 아, 크로우 씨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저 개새끼.
Certified and ready for destruction. Blast down in Plasma Town.
아니 뭐 왜? 왜?
Demolition.
와, 레전드. 가! 가! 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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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가야 돼! 그렇지! 어.
I'ma break everything. Rampage and rescue.
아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잠깐만. 아, 잠깐 잠깐 잠깐. 궁서! 그렇지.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 야, 이 큰일 났다. 그렇지. 아이고 아이고 아무도 없어요. 어이구 크로우야. 아, 크로우가 이거 너 씨발려. 어. 와, 이거 드라마다. 이거 이거 진짜 이기라는 하늘에 계심. 지금 진짜 없다 얘들아. 이거는 너희가 해줘야 돼. 그렇지, 이겼다. 헤! 일단 부모님께 추천했다고? 그건 좀 안 좋은데. 그러면 혼날 수 있는데. 너 그러다가 시험 성적 낮으면은 나, 내 때문에 엮여서 혼나는데.
Time to make a huge splash.
어? 왜 이래? 럭키씨어 쏘시고.
I dive, people don't survive.
아니 금방 패스 누가 줬니?
Rampage and rescue.
쟤 그거 맞겠지? 어어어. 아니 씨발. 아니. 아이고 가위바위보? 아 까비. 어 이러면 나 더럽게 한다? 이러면 더럽게 해요. 어? 아 이게 잘려요? 어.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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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 우리가 이기고 있어서 급할 게 없는데. 아이고 선물이요. <laughs> 아이고.
어? 야, 이거 살짝 좆됐다. 야야야, 위치 너무 안 좋다. 아. 아.
Demolition is my mission.
아. 아, 이거 지나? 아.
Defeat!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장난치면 안 되는 거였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가지고.
Let the destruction begin. Rampage and rescue! Let the destruction begin! Gene pool!
아니, 이거 천천히 해야 돼, 천천히. 궁 데려가! 야, 그래. 빨리 데려가야지, 임마. 까비, 까비. 나이스.
I'ma break everything!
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. 아.
Time to make a huge splash!
아, 이게 된다고? 아, 왜 이래. 어? <laughs> 아, 이렇게. <laughs> 드라코야, 뭐하노? <laughs> 뭔데? 오케이.
Demolition is my mission!
안돼, 안돼. 그렇지. 잘했어. 아, 안돼.
Demolition is
아, 이게, 아, 이게 어떻게 들어간 건데, 이게. 아, 존나, 씨발, 개어이없네, 진짜. 아, 진짜, 한 번씩 존나 매정해, 보면.
뭐라 가져와야 돼?
Too many humans! Down in Plasma Town! Too many humans!
아, 아, 그 데려가! 공 데려가! 아니! 아니 아니! 야, 좆됐다 이거. 엄, 엄 난리 났다 이거.
Don't mess with the Zilla!
아, 아 그냥 궁 데려가지. 아, 아 시간 있어, 시간 있어, 시간 있어. 어우, 좀 놔라. 저, 저 돼지 새끼야 좀. 아, 나도 돼지야. 오케이.
Let the destruction begin!
아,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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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아, 여기 점핑 뭐 하냐고? 미코. 아, 야, 오늘 막 띠부실에 아직 미코 없어.
Whoa, time for some whack-a-doodle.
자, 집중 좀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어, 키트년. 안돼, 안돼. 평가평.
We all knew the risk.
요거로 바로 벌레 컷! 자, 올라와, 올라와. 그럼 올라와. 그래, 그래. 그러면 놀아라. 음.
I'm the chimp. That's it.
아, 안되지.
Enough monkeying up. What a funny joke to you.
음, 안되지. 어, 됐어, 됐어.
I'm a chimp.
자, 자, 슈, 슈.
I jump around on a monkey bars.
슈, 슈, 슈. 어, 어, 설마. 깨? 어, 어. 어, 그놈 새끼야. 그래 잘 맞추더니. 어, 어, 오해했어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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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니, 그로마, 여기 와. 여기, 여기. <laughs> 아, 됐어.
Enough of you. Go ahead, lick
잘했어. 저거부터, 왼쪽부터. 저, 씨발. 아, 이거 한 놈 끌려갔다, 이거. 공 쓰고. 어이구, 이겼다, 이겼다. <laughs> 와. 이게 거스발럼입니다, 여러분들. 일 대. 제가 <laughs>
Hello, my good fellas.
아,
That's it. Enough monkeying around.
어, 이게 맞아? 아, 이거 아래로 뚫어야 되는데. 아, 궁이라도, 궁이라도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잠깐만. 키트를. 아,
That's it. Enough monkeying around. Yeah.
천천히, 천천히.
That's it. Enough monkeying around. Yeah.
자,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제가 진을 잡아야 됩니다. 진을. 가젯 돌고 바로 슛. 이거 끌려갈 수 있어. 끌려갈 수 있어요, 선생님들. 방심하지 마. 아, 너무 멀어요. 어? 아니야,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는 거야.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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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 with the screaming.
찌! <laughs> 백길이네. 아, 자, 여기서 디테일 보여드립니다. 디테일 보세요, 여러분들. 아, 자, 가셋이 차고 딱 올라가가지고 일단은 진을 먼저, 왜냐면은 이 녀석이 밀고 땡기고 딱 잡아주고 딱 여기서 판단을 해. 내가 지금 하차가 있구나 딱 판단해주면서 키트가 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내 밑에 에임 딱 눌러주면서 딱 해주가지고 딱 기다려줘요. 근데 키트도 섣불리 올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얘가 아는 거야. 이 미코의 움직임이 이상하다. 여기서 깔끔하게 잡아보지만 여기서 도망갈 줄은 몰랐던 거지. 아, 미친놈. 아, 여기서 뛰고 싶지만 불안한 거예요. 뭔가 이 녀석 뭔가 있다. 여기서 아, 피해주면서 어어 렉 렉. 아, 불안한 거예요. 불안함이야. 어, 얘 왜 이래? 딱 해주면서 여기서 여기서 디테일 제자리 쇼! 와, 가젯으로 마무리. 와, 상대팀에도 그레이 밴했네. 그래, 이걸 당해본 애야. 진짜 내가 봤을 때 그레이 그거가 너프 되면은 내가 안 해. 아니야, 너프라는 말도 틀렸어. 정상화해. 아니, 애가 궁을 썼어요. 죽었어. 포탈이 없어져야지. 뭐 그런 씹새끼가 다 있죠. 그죠? 살아있으면 몰라. 살아있으면 궁을 요래 깔든 이래 다시 깔든 이해하겠다고. 죽으면 없어져야지. 그리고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죽어도 있기로 해. 보처럼, 보궁처럼. 그런데 그거를 상대팀이 한 오 초 밟으면 없어져야지 씨발. 그게 그냥 문이 열리는 건 뭐야? 상대팀이 밟아도 문 열리는 거 알죠? 개썩었어 아주 그냥. 너는 초심을 찾던 말던 그레이야. 너는 못 나와, 알았어? 너는 너프 받고 와. 너 궁, 궁 포탈 그거 없어져야 돼 너는. 알겠어? 궁이 없어지든 너가 미사일 쏠 때 핑 하는 그거 삭제 안 하면 넌 못 나와 게임에. Let's go!